때문에 음성 나온다는 거임.
와, 저그
아,
헌병이다, 헌병.
어,
첫 판부터 헌병이라니.
무궁님 그 마이크 체크 한 번만.
네. 네네네.
무궁, 무궁님 버틸 수 있나 저걸로?
버텨질걸요? 지금 백 나와요, 백.
괜찮나?
포르폴라 하고 백.
나도 화잉이랑 걷겼음.
화잉은 안 깨놔가지고.
법주랭 있어가지고 어차피 가는 거 의미 없음.
그래서 요새 미더더라.
위... 삼삼삼으로 해가지고 폐쇄 위주로 하죠.
바로 바로 가서 딱 그거 먹어야 돼요, 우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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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길 막아야 돼, 미리 이 새끼들.
나, 나 top으로 갈게. 힘님이 봇 오늘.
아, 나 보시가.
아, 오케이 오케이.
어씨.
밀어, 밀었는데. 아, 죄송해요.
한 여섯 명 일곱 명 오는 중. 본진 help.
오케이.
미드에, 미드에 많아요, 미드.
경, 경찰병들은 잘 찾아주시고 망치 위주로.
어, 정찰병만 하고 나머지는 미드 계속 가야겠다. Go go 출발 출발. 계속 앞으로 가가지고 몇 마리씩 잡아줘야 될 듯.
오, 여기 많, 많은데?
나 미드에서 혼자서 네 명 상대 중.
길다니.
아씨, 죽었다.
전기차.
아, 아직 길대 안 떴죠?
헌병 많이 화났겠다.
어, 안 떴어요. 마이크 키셨네요, 족슈님.
말은 해야지. 아.
지금 미드, 미드에 한 다섯 명 있음.
오케이.
폴폴이.
보스로 두 명 갔어요, 미드에서.
와.
폴폴이.
스킬이 이제 빠졌어요?
폴폴이, 폴폴이.
날개치기.
얘네 더듬이 안 껴도 된다.
폴폴이 생목.
폐쇄 나왔어요, 폐쇄.
오케이, 폐쇄 물어가자. 아, 나 렉 왜 이렇게 심하노? 잠깐만, 잠깐만.
너 반대로 때려, 너 반대로.
나 적본에서 보스로 가고 갈게요.
우리는.
이거 우리 비격은 잡지 말자, 상대 비격.
네.
어, 비격 잡지 말자.
사람
보스로 무던던 가요.
폴폴이, 폴폴이, 폴폴이.
지금은 잡고 오 분, 오 분쯤부터 잡지 말자. 지금은 잡, 잡고.
어, 복한다이.
칠 단위.
오케이.
무엉이 마포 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떨고 올게요.
칠 단위.
날개, 날개치기 top으로 가고 있음.
뛴다.
호 놀집 앞에 핵.
뛰는 거 막았음.
네. 아, 나 막고 있어.
미드는 없네.
아니, 이거 직법으로 뛰니까 나를 걸고 도망가네.
돈돈.
폴폴이 볼게요.
나이스. 어이, shut the fuck.
어,
거기
잠깐만, 한 대 때려줄게.
기다려.
어, 잡았다.
폴폴이.
날개
아, 잡지마, 잡지마.
저 스킬 없음.
없었어, 없었어. 위에서.
아, 없잖아.
날개 리백 하나.
어, 접근해서 먹고 왔거든.
리베 들어갔어.
아,
존나 빠르네.
사이드는 봤나?
뭐, 무궁이, 무궁이
어, 내가 갔다. 갔다 왔다.
네네.
거기 도감면 가요?
네.
전기차면 가요? 거기?
네.
곳에서?
홍렬이 어디?
가자, 가자, 가자.
네, 스킬 돼요? 아, 죽었구나.
저희- 저희 다들 수보 오십 하나 나 아껴두고
비경만 잡지 말자. 얍.
한 사 분쯤에 비격들 다 죽고 사 분부터는 상대 비격 안 잡고 플레이할게요.
네.
벽비 어디 있어?
얘네가 처음
우리 기지 쪽에 우리 기지 쪽에 한 명, 한 명 막아주세요.
울베 와요? 울베 와요? 풀폴이랑.
울베 가고 있어요, 풀폴이. 비교
아,
날개치기도 가는 중. 날개치기도 가는 중.
나 가고 있음 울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 쉣.
뭐야, 이거.
지금은 잡 지금 잡고
존나 아프네.
쭉 한번 올라가 보죠.
뭐고, 이거.
넘어갔나 본데? 아, 넘어갔다. 미드로 갔다 날개치기. 아, 이거 땅 하나 먹었으면 되겠다.
야, 나 그 수부 하나만 사다 줘. 아무거나. 감사.
아이고.
전기차 전기가요?
상자가 먹을 것 같아요.
네.
나 스부 사갈게요.
날개치기.
싸움을 안 해서.
잡아야 된다 이거 비격들.
홍렬이랑 나랑 만나야겠다.
아, 홍렬이 뒤에 따라가고 있어.
없네?
없다.
전기차 탑으로.
아까 전에 그 화나선이 보고 왔을 때.
어, 전기차. 그 논노님 뒤에 전기차 역으로 가고 있어.
울베 많아요, 울베.
본진해 본진해 본진해.
본질, 본질 가자.
논노님, 갔다 갈게.
아니, 가라, 가라.
본진 갔다 갈게.
오케이. 본진 본진.
와.
어, 하나 들어갈게.
우돈동 간다 온다.
울베, 울베, 울베 많아요.
아. 아.
울베, 울베.
원래 와야 돼.
오케이.
나 지금 나 집에 되나?
아, 죽었다. 보세 무돈돈이랑 직법 하나 있어요.
아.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아 이거
가자, 가자.
입에 가능하면 저, 저,
날개치기하고 사람
날개치기, 날개치기, 날개치기.
날개치기 나이스.
나이스.
풀포리
폴폴이, 폴폴이 보자. 폴폴이 보자.
사 분이니까 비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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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 말고.
나이스.
사 분, 사 분 남았어요. 사 분.
오케이.
칠 단이, 칠 단이, 칠 단이 한번 잡아도.
마.
일단이.
칠 단이, 칠 단이. 나이스.
나이스.
됐다. 무돈도, 무돈도.
비격 노잡.
근데 이거 저번에 자 있지 않았나 쟤네?
비격 뭐
마, 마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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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마포.
가자, 가자.
논노님, 논노님 마포 가져가세요, 이거.
되냐? 홍렬이
저 하나 있어요.
가자 가자 가자. 이제 땅 땅 작업해야 된다.
나를- 나이스. 노자, 노자, 노자. 존나 힘드네.
이거 길패 다 뺏긴 거 같거든요 일단. 다 top에 없어요.
네. 가보잖아.
안 돼, 안 돼.
어, 저도 안 돼요, 마포가.
오케이.
아, 빡세다.
노잡, 노잡.
마, 마포 드릴게요.
미드 설치할 것 같은데? 미드 설치할 것 같은데 왠지?
미드 많은?
오케이.
일단 top 다 삼거리까지 가 있을게요, 논노님.
어, 울베 앞에 폴폴이하고 다 있어요 지금.
울베 앞에 다섯, 울베 앞에
여기-
네.
다섯.
어, 먹고 갈게요.
하나서, 하나서 우리 그냥 빼고 가자.
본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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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해.
나 올라간다.
어.
덕표님이 땅 작업하고.
야 여기 논논 여기 와봐 여기. 직자 하나 있거든,
울베 와야 돼요, 울베 와야 돼요.
네.
울베 와야 돼요.
땅이 리베.
사람 폴폴, 사람 폴폴 보자. 사람 폴폴, 사람 폴폴.
오면 리베.
뭐고? 다 죽었노.
아, 씨.
풀폴이고.
폴폴이
폴폴이.
덕표님 그 땅 작업해, 땅 작업.
폴폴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그냥 쭉 bottom 갈게요 나.
칠 단위.
나는
날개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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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치기.
길패 떴어요.
칠 단위,
길패 길패.
오케이.
나 삼거리에서 먹으러 올라간다.
의미 없죠? 길패 의미 없음.
날개치기, 날개치기.
길패 의미 없고 땅, 땅하고 지키세요 그냥.
날개치기, 날개치기.
칠 단위, 칠 단위, 칠 단위.
칠 단위, 칠 단위, 칠 단위. 나이스. 됐다, 갔다, 갔다, 갔다. 제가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나 마파 하나만, 제발. 어, 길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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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백. 가자, 가자, 가자.
어, nice, nice, nice.
어, 미드에 막았다, mid.
미드 막혔어요.
아, 미드 막혔나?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하나스니 가자.
그러면은 봇 논노랑 격수 한 명 미드 갈 수 있나?
어, 내가 먹으면서 미드에 있을게.
그럼 나랑 붕어님 뭐
가자, 가자, 가자.
일단 한 군데 빨리 우리도 먹었다는 거죠 우리도 하나.
아.
곧 아무도 안 옴.
어, 우리도 한 군데 빨리 막고 한쪽으로 좀 가야 할 듯.
이거 도가는 쭉 도가는 쭉 달려서 적진 쪽 먹어도 됨.
아니, 노잡, 노잡, 그냥 노잡.
어, 쿠마니 그 방금 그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 핵이랑 날개치기 top.
덕표님 그
네. 나 나를 걸려 있어. 나 죽을 거야.
이- 이거 어디 막을까?
나
본 막을까?
아무 때나 아무 때나 빨리 빨리.
옷에 도가 한 명 간다.
어, 저기 찾았다.
날개치기랑 풀폴이 top으로 와요. 날개치기랑 풀폴이 top으로 옴.
뭐야, 이거? 어, 잡, 잡았, 잡았네. 본 막는다.
그쵸.
핵, 핵 하나 보스로 갔다. 핵 하나 직법
야, 몰라타야, 니 그거 있어라.
적표님 돌아가지고 미드로 와야 돼.
어, 여기서 내 땅 먹고 있을게.
어.
돌아서
붕어님 그냥 프리 하세요. 쭉 가가지고
미드, 미드 막혔다고. 미드 막혔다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한 명 있는데. 격수.
돈돈이.
어, 제가 먹을까요?
얘 잡아줘.
어, 좀 먹고
우리가 블루. 쿠마님 거기 먹고 오세요.
네.
거기 뒤에 하나만 먹어주세요.
top 삼거리로 온다 지금 맵 보니까.
어디?
top 삼거리 쪽으로 지금 아까 풀폴이랑 전기차 뛰어오고 있었음.
우리- 우리- 우리 기지 쪽에 옆, 옆에 하나 안 먹었는데?
눈이 잡아주세요.
괜찮아요. 그거 죽은 사람이 먹으면 돼.
어, 땅 먹어주세요.
죽은 사람이.
저 미드 갈게요. 몰라타, 니 돌아서 가야 된다. top 쪽으로 가라, top 쪽으로.
어디서 준 거야? top 삼거리 세 명.
오케이, 오케이.
top 삼거리 세 명.
어. 가자, 가자, 가자. 하나선이 가자, 가자, 가자. 미드 가자.
핵일에 도가 둘.
전기차 세팅.
천천히 천천히.
우리 top 지원하면 된다. 미드 쪽으로.
저도 지금 미드 왔어요.
후망이 후망이님도 온다.
미드 왔어.
어, 여기 밑에 고지가 하나 있어요.
도망가요. 아니 아니 얘부터 잡아. 전기차부터 잡으라고.
어,
얘 누구야?
나 mid 위에 땅 하나 뭐, 역으로 먹어.
있음?
이거 아래 산다 이거. 이거
올라, 알아, 따라, 따라가, 따라가,
어, 따라가, 따라가.
이렇게 따라갈게.
어, 우리
올라가자, 우리는. 올라가자.
가봐, 가봐.
올라가자.
비격 한 명 잠깐만 내려올 수 있나 bottom 쪽으로? 어, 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그럼.
그래서 막고 있을게요.
잠깐만 폰이 어 폰이 막고 있어.
희망인 여기 먹고 와주세요. 같이, 같이, 도가님 같이.
아, 나 죽었다.
도가 같이. top 도가 같이.
한 개 뺏긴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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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내가 우리 팀 그
내려오고 있나요?
현호사님 top으로 쭉 free하세요.
no no hide에서 top으로 가지.
free하세요.
쭉 올라갈게요.
좋은데.
네, 쭉 올라가요. 쭉 올라가요.
아니 나 mid에 지금 역으로 먹기 먹히고 있어.
나도 도가 가요, 도가.
따라가고 있어.
폰이 거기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갈게.
얘 한 명 잡아줘. 암살, go, go, nice.
흰님 아래로 잠깐 저쪽 bottom 쪽으로 bottom 쪽으로.
그러지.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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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갔다 와 갔다 와.
봇 한 칸 먹는다. 봇 한 칸 먹는다. 내가 먹는다.
올라가자.
아, 니 물어, 물어, 물어. 먹어, 이거. 오케이, nice.
됐다 됐다 이거 이겼다.
뭐하지, 근데? 코빼기도 안 보이는데?
아, 막았나? 볼포리가 갑자기 안 보이는데?
저 top이랑 제가 막고 있었어요.
top에 있었어요. 네, top에 있었어요.
아, 그,
직 하나.
아무약에.
전판 지고 왔다니까 쟤네.
누구, 누구 만났는데요?
그 느다님이 무알팀 아니에요? 아닌가?
뭐할팀 만났는데.
맛있긴데.
겐더 겐더 빼고 그거 하시면 돼요.
어, 풀구장 하면 된다. 어, 그래, 그래. 나 숨어 있을게.
올라가자, 올라가자.
공열아. 나 숨어 있을게.
저기 차.
와 단단해. 뭐야?
뭐야, 뭐야.
쟤 방 뺏겼다, 이거.
전기차 안 보여.
아이가. 날개치기. Nice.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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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
그,
어, 비교 안 잡아도 되겠다. 손지원. 아, 죽었다.
사실 좀 삐리하네, 오늘. 오, 오, 걸렸다, 걸렸다, 나.
일로 가.
오,
아씨.
오 존나 세다.
엄청난 드리블을 했, 했으나.
이 퍼플인 거 못 켰, 못 키지 않았나? 켰나?
포프링 보이던데요?
어, 때려볼까요?
이, 있죠?
아 있다.
살려주세요.
이거 어필 중앙에 있어요.
중앙에 내려와요 지금.
Mid 엄청 많네.
Mid 여덟 명.
중앙에 도가 도가
Mid, mid 여덟 명이래.
와, 온다, 온다.
Mid 앞으로 한 칸. Mid, Mid 계속 달리세요.
어디, 오, 씨,
Mid 계속.
온다, 그들이.
온다, 온다.
아 기모띠.
방금 저기 앞에 있던 거 나타님인가?
날개치기.
네네. 그런가 봐요.
저기 나오는 걸 일단 저 바로 피리로 끊을 거예요.
와, 한 방인데?
안 나오냐.
폴폴이.
얘네, 세, 얘네 생목 꼈다, 도가들.
오케이.
음,
어쩐지 존나 아프더라.
그, 아,
폐쇄 나왔어요.
이렇게 쳤어요.
폐쇄.
오케이, 먹으러 가자.
손에서 갈게요.
나도 손에서 top 가는 중.
폴폴이 안 먹.
손에서 못 가는 중.
얘네 흩어졌음.
봇 격수만, 보탑 격수만 일단 정찰하러 가자 또. 죽은 사람.
아, 근데 이게
먹으러 간다, 보.
울베 폴폴이.
울베, 울베 앞에 폴폴이 있어요.
네.
얘 나도 있음.
아, 저 새끼 존나 빠르네.
폴폴이 리베.
봇하고 top 먹으러 갔음?
근데 스액이 먼저 저 나를 걸고 갔어요 지금.
까비 까비.
가자, 가자. Come on, come on. 하나선이. 그, 다 먹겠다. 어서 있더라고.
이거 한 사 분까지는 스브 먹지 말고 좀 아낄게요. 이거 뭐지?
지금 저 지나갔어요. 애들도 못 구한 것 같은데.
미드 쪽에 있나?
미드 새끼를 한번 보보자.
Top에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적진에서부터 가고 있었는데 여기 두 번째 가자마자 만나고.
후방이님 왼쪽. 네.
날개치기 리베. 잠깐만. 한 번 더.
아, 얘네 미드 새끼로 왔다.
한 번 더.
전기차.
얘 버리고.
핵 다시 뒤로 돌아가요. 먹었나 본데?
먹은 것 같다.
네, 핵 다시 뒤로 돌아갔어. 집으로.
아씨 어딨어.
없어, 없어.
저번에 없더지?
울베이스 쪽으로 날개치기 혼자 갔음.
어.
날개치기 혼자.
네.
아, 나
미드에서 top으로 도지.
은조, 은조와, 은조와.
은지 원고.
전기차.
이원 고! 고고.
홍렬아, 내가 도직 오면 리베 찍어줄게. 아이 씨발 올라갔다.
비격 지금 잡자.
죽임, 죽임.
비격 비격 지금 잡고.
내가 센서스 안 키고 있어.
응, 죽였어.
나는 미드 가 있을게요.
오, 죄송.
어, 본진을, 본진을.
얘는 잡지 말자. 얘 잡지 말자.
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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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가져. 어, 본진헬, 본진헬.
하나선이 가자. 야! 그만 찢어.
야이야.
진돗개예요?
아니야. 그치.
보자 보자. 오 분. 비격들 슬슬 하면 죽어야겠다. 다들 만화 없으면.
날개치기. 날개치기.
나도 한번 죽고 싶다. 애들 내려오는데 죽어야겠다 한번.
나도 한번 죽어야지.
벽지 앞에서 살아나는 애나 좀 죽일게요.
일단 폴폴이 한번 나르 걸고, 폴폴이 한번 걸고.
어, 얘네 막아놨네? 와!
볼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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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리베 중.
폴폴이만, 폴폴이만.
버프링 다 있는데?
아까 이- 있다고 했음.
어. 힘님 보자마자 바로 말 거는데?
오우씨.
나 한번 죽, 나 한번 죽어야겠다. 비격들 알아서 죽으세요.
하긴.
나 팔만 포인트 있다. 포인트 필요한 사람. 비격 이제 노잡.
우돈돈, 우돈돈 리베.
다음은 죽을게.
비격 노잡.
폴폴이 벨트 뭔지 아는 사람.
폴폴이 안벨.
안벨이야.
안 배려? 이거 힘님 폴폴 나오면 한 번 더 죽일 거예요.
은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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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지원.
내가 계속 뒤져줘 할게.
돈돈이, 돈돈이, 돈돈이.
온다 온다.
전기차, 전기차.
아, 이 새끼도 온다. 이거.
전기차, 전기차. 날개치기.
그날 그만 잡아볼까?
와, 개쎄.
나 밀어봐. 아, 리베.
폴폴이 안벨에 안목.
비격 노잡. 날개치기.
폴폴이 top으로 가요. 폴폴이 top으로 핵 둘 데리고 가요. 핵 둘 데리고.
비격 노잡, 비격 노잡. 이거 수부 먹으세요. 수부 먹으세요.
어, 마포 하나씩 드세요. 마포.
수부 먹으세요.
어, 수부 살 수 있는 사람 있나?
기본이에요.
나도 마포 하나만.
수부 큰 거 하나.
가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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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격 군대 다 잡았나? 다 사라졌네?
그 논논이 그 폴폴이 두 명 데리고 와요.
아, 올라-
지금 핵 비격 둘.
그냥 뛰어 올라가던데?
오케이, 오케이. 올라갑시다.
먹으, 먹으면서 오셈 적표님이. 홍렬이랑 나랑.
내가 먹어?
아,
디페 탔어요.
폐쇄.
네, top에다가 박으려고 하나?
전기차.
모르겠어요. 일단 폴폴이랑 도, 그 비격 둘 데리고 나오고.
보세 한 명 갔다. 보세 한 명 갔다. 여기 먹어야겠다. 날개치기.
나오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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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우리가 블루.
어, 먹었대요.
먹었대, 홍렬이 먹었대.
먹었어, 먹었어.
미드보 사이드 먹고 와주세요.
나이스.
그럼 이거 빨리 홍렬이 넘어가기 하는데 힘들 건데 그 걔네 여기 뭐야 와 있, 있다 있다 핵 뛰었어요 지금.
홍렬이 어딨어?
온다. 날개치기 온다.
먹으러, 아니, 먹으러.
아, 예.
홍렬이 쭉 뛰었음?
홍렬 쭉 뛰었고 top 막아도 될 듯.
후망- 후망이님 top 쪽으로 잠깐만.
네. 일단 미드 비었어요.
오케이. top 쪽으로.
얘네 핵 지금 먹으러 뛰었어요. 핵 지금 먹으러
하나사님 이거 좀 처리 좀.
홍렬 죽었나?
top 쪽으로. 날개치기 저 위에. 날개치기 위에 잡.
잘못 깔았나
위에 잡. 쿠망이님 위에 잡.
깔았나 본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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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세, 세팅 해놨어요.
네, 올라왔.
아니, 홍렬이가 탐 박는 거 아니?
홍렬이
아, 잘못 막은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일단은
어디 박음?
뭐, 뭐라고 하는데, 뭐, 이 새끼 잡아.
전기차.
잘못 막았대.
방패.
어, 잘못 박았으니까 그냥 라인 계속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각자 라인.
아, 아, 나, 나 방패 모르 와.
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top으로 오나 보네.
어디 죽었음? 어디 죽었음?
top top top.
방패 야동이었는데.
하이드 미드에 하이드 하나 있거든요, 도직.
오케이.
어, top에 나 있어. top에 나 있어, 아직.
논논이 나 붙을게. 나 지금 이제 상거리 곧
세상이 미드에 도직 하나요?
오케이. 거기 계속 그냥
나, 어, 내가 출-
물러,
잡고 있어.
아, 나, 나, 나 죽었음.
어.
top 나 죽었음.
지금 삼거리에 풀폴 있어.
어, 미드에 도직.
삼거리에 풀폴이.
전기차. 전기차.
삼거리
저 리베만.
온다 내려온다.
오케이, 나 top, 나 top 다시 가.
어, 힐 좀요, 힐 좀요.
저 얘 패스하고 가볼게요.
어어어. 바로 올라갈게요.
이거 폴폴이 저 일부러 패스했어요. 저거 쭉 달릴게요. 그냥 상대 집 쪽으로.
저 포션 좀 사올게요.
오케이.
어.
내가 어그로 끌게.
붕어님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mid 보- mid 사이드.
얘, 얘,
그냥
mid 사이드 보는.
리베 돼요, 얘?
패스 그냥 나. 아 여기 여기다 놨다는 거구나.
이제 각자 라인 좀 지켜야겠다.
아,
이거 홍렬이랑 따로 다니면 그냥
본 막혔대요.
봇 막혔대요.
죽어요, 이거.
봇 막혔대요.
어, 본 막혔어, 본 막혔어.
Mid top mid 위에 mid 위에 와줄 수 있나?
올라갈게요. 네, 가고 있어요.
논노님 걔 좀 뻐겨야 돼.
매다, 매기 한번 돼요?
아니, 나 봇, 봇 막혀가지고 돌아서 가느라 걸려.
응, 확인, 확인.
봇을 봇을 왜?
top이에요, 논논이.
봇.
음, 빠져, 빠져.
아니, 봇 어, top 막혔음.
top 막혔어요? top 안 막혔-
네, top 막혔어, top
top.
아.
막혔어, top 막혔어.
아, 아, top 막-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후방이 그거 맞고만 있으면 되겠다. 맞고만 있으면 되겠다.
네, 적불.
은지원 은지원.
응.
흩어져서 땅만
놀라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top 당대 지금 먹고 있긴 한데.
헷갈립니다, 거기.
잡, 잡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먹, 먹기만 하면 되고.
어, 안 잡아, 안 잡아.
네, 지키기만 하면 돼.
따라 내려갈게요.
나 top으로 갈게.
야, 그, 직법 하나 내려간다. 나 따라갈게.
현지현.
어, 알겠어.
top도 막혀. 아니 top 이상해 막.
폴폴이 지금 세 명 데리고 적 본진 앞으로 갔어요. 본진 앞으로.
홍렬이
하나 먹어요.
붕어님 그거 먹으면
그, 거기에 직법 있어, 직법 있어요, 하나써님. 직법만 막아주세요.
아.
여기 저 막을게요.
아, 나 뭐 걸려 있어.
이, 일.
아, 공격.
됐다 됐다 됐다.
아, 아이고,
됐어 됐어.
네.
됐어 됐어.
아이고, 삼패하셨네.
오연패 오연패.
홍렬.